안녕하세요. 카페 큐레이터 IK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살펴볼 이야기는 마켓컬리 다들 잘 쓰고 계시죠? 거기서 판매하고 있는 커피 종류를 리뷰해보는 마켓컬리 커피 리뷰 첫 번째 아이템인 커피빈 아메리카노 파우치 헤이즐넛 파우치입니다. 마켓컬리 저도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 쓰고 있는데요. 사실 뭐 싼 건 아니죠. 저는 비싸다고 <laughs> 생각을 해요, 아이템 자체가. 하지만 아침에 문을 탁 열었을 때 물건이 도착해 있는 걸 보면 솔직히 고맙고 감사하죠. 하지만 전 정작 아침에 받고 늘 냉동실에 넣어놔요. 사실 도착하자마자 사실 바로 먹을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라면 장점인데 그걸 최대한 잘 살리고 있는 건 아니죠. 오늘은 가장 먼저 쉬운 것부터 커피빈 2종 파우치 커피를 마셔볼 겁니다. 여름 시즌이 되면 뭐 이런 종류의 파우치 형태의 음료를 쉽게 찾아볼 수가 있죠. 저도 오늘은 가벼운 마음으로 마셔볼 건데요. 제품 소개해 드릴게요. 그런데 이게 설명이 필요한 건가요? 그래도 조금 해보면요. 커피빈 아메리카노 파우치 커피는 커피빈 매장과 동일한 프리미엄 원두를 사용했고요. 융드립 방식의 커피 고유의 깔끔하면서도 깊고 풍부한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 예전에 제가 RTD 커피 리뷰할 때도 소개해드린 내용이에요. 커피빈 헤이즐넛 라떼는 커피빈 매장과 동일한 원두를 사용을 했습니다. 융드립 방식으로 또 추출을 또 했고요. 똑같죠? 커피빈 매장에서 사용하는 동일한 헤이즐넛 향 파우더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엄격한 목장에서 얻은 우유로 또 사용을 했다는 게 특징입니다. 용량은 아메리카노가 230ml, 헤이즐넛 라떼는 190ml입니다. 참고 둘 다 고카페인 커피입니다. 잘못 마시면 고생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맛을 보도록 할게요. 일단 커피빈 커피를 리뷰를 하는데 예전에 던킨도너츠 이 유리컵으로 따를 수밖에 없는 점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laughs> 이렇게 파우치는 잘 떨어지고 이거 230ml니까 부어보도록 할게요. 와, 엄청 많구나, 양이. 요거는 이제 190ml인데 커피빈 매장에 가시면 아시다시피 이 각얼음이 다른 프랜차이즈보다는 좀 작긴 하죠. 그래서 저도 조금 더 작은 이런 얼음을 넣었습니다. 색깔은 당연히 아메리카노와 라떼니까 색깔의 차이는 당연히 존재를 하고요. 향을 맡아보면 이런 종류의 고카페인 음료를 향을 맡았을 때 느껴지는 그런 향과 아주 비슷합니다. 이건 제가 봤을 때 커피빈이라고 해서 피해갈 수 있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고카페인 향이 많이 납니다. 하지만 그에 비해 라떼는 확실히 그런 향은 많이 줄였습니다. 마시기 전부터 벌써 느껴지는 그 고카페인 때문에 사실 그게 코를 찌르면 저는 사실 확 떨어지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마셔보도록 할게요.
일단 마시는 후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커피빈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에는 마시자마자 느껴지는 고카페인의 향이 엄청 코를 찌르고요. 맛도 사실 편의점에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수 있는 파우치, 조금 비싼 파우치 아메리카노 정도의 느낌은 납니다. 하지만 이게 일반적으로 편의점에서 팔고 있는 파우치보다 되게 뛰어나다, 앞선다, 맛있다라고 말하기에는 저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이게 뭐 커피 자체는 그래도 좀 부드러운 편이라서 넘어가는데 문제는 없는데 여기 뭐 바디감이 강하거나 향이 진하거나 이런 느낌은 전혀 없고요. 그냥 아메리카노, 조금 저렴한 아메리카노의 향과 맛이 느껴지긴 합니다. 좀 아쉽기는 해요. 당이 있는 거를 싫어하시는 분한테는 조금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조금 아쉽다. 단맛이 살짝 있기는 해요. 단맛이 살짝. 헤이즐넛 라떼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헤이즐넛 향을 제가 좋아하진 않는데 이거는 헤이즐넛 향이 조금 나기는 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아주 달아요. 진짜 달아요. 여름에 되게 당 떨어졌을 때 마시는 그런 정도의 아주 단 음료수들 있잖아요. 그 정도 수준으로 답니다. 맛의 밸런스가 생각보다 괜찮게 잡혀 있어서 음료의 완성도로만 놓고 보면 전 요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제가 헤이즐넛을 되게 싫어해요. 인위적인 커피 향이 들어간 거를. 그런 거를 감안하더라도 아메리카노보다는 전 차라리 이쪽이 좀 더 나은 것 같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면 최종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게 더 좋았느냐? 저는 커피빈 헤이즐넛 라떼가 좀 더 좋았다. 맛의 완성도 차원에서 이게 좀 더 좋았다는 거예요. 단맛이 있다는 건 당연히 있고 알고 있긴 한데 그걸 감안하더라도 음료 하나에 놓고 봤을 때는 저는 이 부분이 좀 더 좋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다시 구매하겠느냐? 이게 1,300원, 이게 1,500원이에요. 그런데 마켓컬리를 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마켓컬리가 최소 비용이 있잖아요. 구매를 해야지 무료로 배송을 해주는, 사실 거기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사실 저도 이번에 <laughs> 산 거긴 한데 저는 안 살 것 같아요. 이거 말고 다른 걸 사겠다. 왜 그러냐면 편의점에 이거보다 괜찮은 음료가 있어서 그래요. 이거 충분히 대체가 가능합니다. 커피빈이란 이름이 되게 매력적이긴 하죠. 스타벅스가 없으면 사실 커피빈에 눈이 가잖아요. 그 관점으로 놓고 보면 눈이 가는 음료긴 한데 이걸 또 먹어라 라고 한다면 저는 구매는 다시는 안 할 것 같아요. 그냥 한번 잘 먹었다. 한 번도 안 드셔보신 분들 둘 중에 하나만 사야 된다면 저는 뭐 요거 정도 사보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느 편의점에 가서 파우치 마셔볼 수 있는 거와 비슷한 정도의 수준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조금만 참고해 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은 커피빈 파우치 커피 2종에 대해서 맛을 봤습니다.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마켓컬리를 쓰실 거고 그걸 아주 잘 쓰실 텐데 가격을 맞추기 위해서 여러 가지 물건을 사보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 역시 그 관점으로 산 겁니다. 이 파우치 음료는 좀 아쉬운 게 있어요. 물론 이 커피빈이 이게 커피빈에서 직접 만든 건 아닌 거고 다 이제 F&B 뭐 이런 곳에서 다 만든 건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 이거 말고 다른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도 또 다양한 커피 생활 제가 계속해서 많이 도와드릴 거고요.
또 많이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서 더 많은 커피 이야기 확인해주세요.